멸망한 이후로 언제 이 하나님의 선민에게 쨍하고 해뜰 날이 올까를 기다려오는 것으로 세월을 보냈습니다. 주님이 오실 때까지. 그러면서 점점 발달하게 된 것이 이 파루시아 사상입니다. 주의 날 사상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신분과 걸맞지 않은 맨 주변 열강들이 일어날 때마다 식민지가 되고 노예가 되고 포로로 잡혀가고 하는 일을 반복하면서 어느 한 날이 오게 될 터인데 그날은 주님이 권능으로 임하셔서 이스라엘을 모든 국가 가운데 우뚝 서게 하실 날을 허락하실 것이다. 그게 주의 날입니다. 그 날이 오면 이스라엘은 모든 나라들 가운데 우뚝 서서 통치하는 나라가 될 것이요, 세상 나라들에게는 심판이 시작될 것이다 하는 것이 주의 날 사상입니다. 그런데 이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에 대하여 지금 베드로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다 말합니다. 심판에 대한 언급이 있었으니 당연히 구원에 대한 언급이 나와야 하지 않겠습니까? 베드로의 설교를 가만히 보면 베드로는 청중들이 지금 궁금해하고 있는 것으로부터 설명해주기 시작합니다. 언제부터 베드로가 이렇게 설교를 잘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복음서에서는 베드로가 훌륭한 설교자로 나타나는 그림이 한 번도 그려지지 않는데요. 근데 사도행전에 등장하는 베드로의 모습은 아주 굉장합니다. 오늘 특히 이 사도행전 2장에 등장하는 베드로의 모습은 굉장합니다. 아마 지금 베드로가 여기서 설교를 한다면 지금 졸음 가운데 있는, 육신의 피곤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화들짝 졸음을 깨고 모두 그 말에 집중할 수밖에 없는 설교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베드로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이 졸린다 하더라도 저는 이해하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졸음으로 이 시간을 보낸다면 여러분 스스로에게 유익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청중들은 오순절에 일어난 사건에 관하여 도저히 어떻게 정리하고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알지를 못했습니다. 기껏 그들이 상상할 수 있는 것은 아, 저 사람들이 술 취했나? 이 정도였습니다.
하늘로부터 내려온 임한 사건이 이 땅에서 바로 이해되어지는 일 자체가 힘든 일 아닙니까? 누군가의 설명과 도움 없이는, 하늘의 계시 없이는, 위로부터의 풀어줌 없이는 그것이 이해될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교회의 존재 이유이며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존재 이유입니다. 하늘로부터 임하신 사건에 대하여서 세상이 이해하지 못하는 눈빛으로 보고 판단하고 심지어 조롱하게 될 때에 우리가 그것에 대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풀어주고 설명하고 이야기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 땅 위에 교회를 세우신 이유 중에 하나이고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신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베드로는 이 설교로부터 소위 증인의 삶, 증인의 길로 나서는 첫 발자국을 띄게 됩니다. 하나님이 불러 모아주신 수많은 청중들 앞에서 증인의 모습으로 일어나서 그들 앞에 선포자로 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하신 말씀이 지금 베드로와 11 사도들을 통하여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는 세상과 사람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복음에 관한 궁금증을 풀어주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이 믿음의 비밀과 삶의 의미에 관하여서 물어오게 될 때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잘 들어봐 하고 차근차근 이야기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람들이 왜 사는지의 문제를 가지고 심각하게 고민하면서 우리에게 찾아왔을 때에 그건 잘 모르겠고 아마 우리 목사님 찾아가 보면 대답해 줄지 몰라. 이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이리 와봐, 잘 들어. 상세하고 자세하게 이야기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누군가 우리의 믿음의 비밀에 관하여서 궁금증을 가지기 시작할 때에, 우리의 믿음에 대해서 신기해 여기기 시작할 때에 우리가 성경을 열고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 대하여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그 메시지에 대하여서 말해줄 수 있어야 합니다.
베드로는 그들 앞에 나타난 현상을 설명하는 것으로 그의 설교를 그치지 않습니다. 베드로는 설교자 앞에 나온 군중들을 향하여 그들이 구원받아야 할 자인 것을 선포합니다. 선포와 도전은 특히 요즘 마치 예의 없는 행동인 것처럼 여겨지고 취급당합니다. 요즘 기독교의 선포 행동에 대하여서 시비를 많이 겁니다. 왜 너희는 그럴 수도 있다 라고 말하지 않고 자신의 주장을 상대화시키지 않고 왜 꼭 그렇다라고 이야기하느냐? 그리고 왜 다른 종교의 이야기는 귀를 기울이지 않느냐? 다원주의 사회 속에서 앞으로 더욱더 강력해질 도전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이 선포와 도전을 빼놓고는, 그것을 빼고 나면 기독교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베드로의 설교 중에 길고 긴 자세한 설명은 이 마지막 선포를 위한 도구일 뿐입니다. 방편일 뿐입니다. 물론 선포의 방식이 무례하거나 예의를 갖추지 못하고 상대방을 존중하지 않는 채로 이루어지는 것은 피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말세의 심판에 대하여서 이야기하면서 주의 임하심과 마지막을 이야기하면서 구원의 길에 말하지 않는 것을, 구원에 관한 선포를 생략하는 것을 어찌 예의 바른 것으로, 어찌 교양 있는 것으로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선포에 대한 신학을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이 많이 피곤해하는 것은 기독교가 사실 선포하는 내용이 아니라 선포하는 방식이고, 우리가 삶으로 선포하지 못하고 입술로만 떠들기 때문이 아닐까. 베드로는 구원에 관한 이야기를 더 자세히 설명하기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베드로의 설교의 두 번째 대목입니다. 베드로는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서 소개하되 그가 특별히 부활하신 주님이라는 것을 설명하는 데에 아주 집중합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논증하기 위해서 구약의 두 개의 시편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이 베드로의 설교 속 예수님에 대한 설명은 22절에서 26절까지 이어집니다. 그의 설교는 이스라엘 사람들아 들으라 하는 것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들으라. 지금 베드로 앞에 모여든 예루살렘의 군중들은 무엇을 들어야만 하는 사람들입니까? 사실 그들은 이전에도 이 예수라는 자에 대하여서 들은 바가 있고 또 듣기는 들었지만 잘 몰랐을 것입니다. 그들은 나사렛 예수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나는 그 사람에 대해서 몰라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을 것입니다. 사실 예수 그리스도는 그분이 살아계실 때에도 지금 그들 가운데서 큰 권능과 기사를 행하셨던 것을 그들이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기억하고 있는 그 사실은 바로 하나님께서 바로 너희들 앞에서 그 기적을 행하신 예수가 누구신지에 대하여 증언하신 행동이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너희가 본 바로 그것은, 너희가 기이하다고 생각한 바로 그 예수의 행적은 하나님께서 그를 하나님의 아들로 증언하신 증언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너희는 그 하나님의 증언을 듣고도 그 예수를 못 박아 죽였다. 죽임을 당한 나사렛 예수, 그는 누구입니까? 그분은 바로 지금 모인 그들이 신주단지처럼 떠받치고 있는 그 다윗이 주라고 불렀던 바로 그분이십니다. 그분은 이 땅에 오시기 전부터 선재하셨던 하나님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너희들이 죽인 그 예수가 부활하셨다고 증거합니다. 그는 더 이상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는 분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를 살리셨다. 그리고 거기다가 덧붙이는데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베드로 앞에 있는 군중들은 누가가 처음 이 오순절 앞에 오순절로 인해서 모여든 사람들을 기록할 때에 누가의 처음 카메라 앵글은 각국에서 모여든 사람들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근데 베드로의 설교 장면으로 옮겨가자 누가의 카메라 앵글은 베드로의 설교 앞에 모여 있는 그 설교자 앞에 모여 있는 예루살렘에 사는 유대인들에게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지금 베드로의 시선은 예수 그리스도를 못 박아 죽이라고 외치고 그를 죽음으로 내몬 그 당사자들을 향하여서 마주하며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그 예수를 못 박아 죽였다라고 선포하고 있고, 그가 부활하셨는데 우리가 바로 이 일의 증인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은 객관적인 사실로 증명될 수 없는 것으로 아직 남아 있습니다. 물론 부활을 진술할 수 있는 많은 근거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부활을 반박하는 자들에게 언제나 충분한 근거가 되지 못합니다. 우리가 부활을 부인하는 사람과 그들의 논리에 반박할 수 있기는 하지만, 논리적 반박은 가능하지만 그들을 돌이키기에는 언제나 불충분하다는 것을 느낍니다. 오늘 사도들은 소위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예수님이 이러이러이러하심으로 이런 이런 객관적 사실에 근거하여서 부활하셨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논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사도들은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의 증거 방식은, 그들의 부활 증거 방식은 자신의 몸뚱아리를 죽음 앞에 내어 걸고 우리 자신이 부활의 증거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지금 12사도의 대표로 부활에 관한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14절에 보면 베드로가 11사도와 같이 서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설교는 한 사람이 하고 있지만 12사도 모두가 그 설교에 동의하고 함께하고 책임을 함께 진다는 의미입니다. 지금 그들이 서 있는 자리는 그 모여있는 군중들이 그들의 설교에 이의를 달거나 종교적인 시비를 걸어서 돌을 들기 시작하면 순식간에 돌팔매질로 종교 처형을 당할 수 있는 충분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자리입니다. 아직